안녕하십니까. 단지기술처 김창수 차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단지 조성계획 중 토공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성토고, 블록 내 경사 기준, 비탄면 기준 등 토공 설계 기준 관련해서는 전시간 단지계획고 결정 시 고려사항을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토공량 산정에 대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토공이란 단어를 들으시면 가장 먼저 생각나시는 게 토적표 아니면 토공이동일 것 같은데요. 어, 이러한 사항을 포함하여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먼저 개략적으로 토공량 산정 프로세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LH-CDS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도로 및 블록 설계를 수행합니다. 우리가 하-, 흔히 알고 있는 캐드를 이용하여, 어, 도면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도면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단지계획고를 결정하고 토목설계 지침 등 기준에 맞게 설계를 시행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토적표 수량을 확정합니다. LH-씨디에스를 통해 제작된 도면을 기준으로 산출된 토적표의 수량을 확정하는 단계로 절토와 성토가 균형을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최적의 설계임에 따라 원하는 토공량이 산출될 때까지 반복 수정 작업하여 수행합니다. 어, 물론 산지가 없고 평지로만 되어 있어 순성토 지구인 경우 절성토 균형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성토량이 최소가 되도록 해야 하고, 어, 또 외부 반입 토사의 수량은 이것 바로 다음 단계인 토공유용계획 수립 시 반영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토공유용계획 수립입니다. 토공유용계획은 사업지구 전체의 토공이 어디서 얼만큼 절취하고 또 어디서 얼만큼 성토하는지, 외부에서 반입되는 토사가 있으면 그 양이 얼마인지 등 모든 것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만든 것으로, 어, 토공유용계획표와 토공유용계획도로 제작합니다. 네 번째는 토공운반계획도 제작입니다. 토공 작업은 절취, 운반, 성토로 이루어지는데요. 앞에 단계에서 토공의 절취, 성토 수량에 대하여 얘기를 했다면 이번 단계에서는 운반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LH-CDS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무대 운반, 도자 운반, 덤프 운반, 계획 평면도를 제작합니다. LH-CDS를 사용하여 설계하는 방법은 별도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토공 운반 수량 확정입니다. 작성된 토공 운반 계획 평면도를 기반으로 운반 장비별 운반거리 및 운반 수량을 확정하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설계 내역서에 반영할 수량을 확정하는 단계입니다. 토공 수량의 경우 C값, 즉 토량 환산 계수를 반영한 수량도 산출해야 함에 따라 내역서에서 반영할 수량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구분하여 확정해줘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역서에 반영하는 수량은 입적 상태 부피입니다. 음, 지금까지 토공량 산정 프로세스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